최근 논란이 된 긴급 재난지원금이 정부가 하위 70%, 소득 하위 70%만 주겠다고 했다가 요 며칠 사이에 이제 100% 다 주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야권에서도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수도권 민심에 어느 정도 어떤 영향을 줄 걸로 보십니까?
그래서 조선일보하고 중앙일보 이런 데서 보도하는 걸 보면 미래통합당이 실수한 것 같아요. 이게 황교안 대표가 뭔가 우리가 주도권을 놓치고 싶지 않다 해서 그냥 차라리 다 주자 했다가 지금 정부 여당에서는 사실은 야당 때문이 아니고 그 전에 이미 다 줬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황교안 대표가 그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아니 이렇게 고마울 때가 그래서 지금 정책 선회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고마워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이제 유승민 의원이라든가 이른바 이제 보수 신문이라고 할 수 있는 조선일보, 중앙일보에서도 황교안 대표하고 미래통합당을 비판하고 있는 거죠.
네.
이거는 이 코로나19로 인한 어떤 그 뭐 어떤 이 재난지원금 이거를 퍼주기 선거운동이다 이렇게 비판했다가 또 다시 차라리 다 주자 이렇게 했다가 오락가락한 황교안 대표하고 미래통합당 쪽의 어떤 선거 전략 전술의 어떤 실패 사례, 물론 이제 타격이 이렇게 클 것 같지는 않은데요.
네. 네. 네.
어차피 정부 여당이 이걸 갖고 선거용으로 검토를 했던 건 아니거든요.
네네.
오히려 야당이 이걸 가지고 너무 방어를 세게 하다가 이제 발이 좀 얽혀서 지금 비틀거리는 뭐 그런 장면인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살펴봐야 될 게 지금 통합당 쪽에서 이 프레임이 조국이냐 경제냐 뭐 이런 프레임을 들고 나오고 있죠. 어느 정도 영향력과 효과가 있을 걸로 보십니까?
민주당은 이 문제를 회피하고 있고요.
네.
더불어시민당도 전혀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열린민주당은 가장 마지막 선거 그 전략상 이걸 굉장히 세게 밀고 간다라고 했을 때는 뭐 양쪽의 지지층들은 이미 뭐 태도가 굳혀졌기 때문에 별 영향이 없죠.
네. 그렇죠. 바뀔 일이 없죠.
그러나 이제 중간지대에서 좀 고민하는 분들한테는 이제 코로나나 다른 이슈 이외에 선거 이슈가 보여지는 부분이 결국 아 이게 이쪽 사람들이 많이 되면 뭐 조국을 살리고 윤석열을 쳐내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이제 프레임들을 영향을 받는 분들이 일부 있다고 보여지고요.
예.
이제 여기에 아마 이제 미래통합당은 좀 선거 전선의 일부를 집중하는 전략을 가고 있는데 큰 부분은 아니겠습니다만 다른 이슈가 지금 별로 없기 때문에 아마 좀 많이 부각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뭐 별로 설득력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이제 일종의 공포 마케팅이거든요.
네.
조국 총선 여당 이기면 조국 대통령 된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정반대로 또 야당이 이기면 문재인 대통령 탄핵 소추시킬 거다. 이것도 이제 일종의 공포 마케팅이고 이제 약간 너무 좀 비상식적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우리나라 대부분의 유권자들은 아니 지금 이 국면에 왜 갑자기 조국이 나오는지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훨씬 다수라고 생각이 되고요.
예.
그래서 좀 상식적인 판단을 하는 유권자들한테는 그렇게 큰 영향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번에는 유권자 구성을 좀 보죠. 이 4.15 총선이 50대의 선택에 달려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는데 50대 유권자가 비단 그 사람들이 숫자가 많아서 그런 건가요? 왜 그런 건가요? 50대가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이게 저희가 이제 선거를 치를 때마다 이제 세대 간의 어떤 여론의 엇갈림 현상은 항상 주목을 받았습니다.
네.
예전에는 이제 한참 좀 전에 돌아가 보면 뭐 3040 대 5060이라는 그런 프레임으로 많이 선거를 분석했죠. 이 얘기는 뭐냐면 이제 좀 더 진보적인 어떤 성향이 강하게 표출되는 3040 세대와 뭐 5060의 좀 보수적인 성향이 좀 강하다, 이런 이제 일반적인 분석에서 이게 소위 이제 386이라고 불리는 세대가 나이가 같이 들어가면서 지금 현재 50대는 거의 정확하게 386 세대의 그 포괄 범위를 딱 맞췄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오히려 50대가 과거처럼 보수적이다라는 어떤 그런 관점에서 보이지 않고 오히려 어떤 면에서 굉장히 진보적인 어떤 색깔들을 여론들을 드러낸단 말이죠.
예.
근데 이제 이분들이 이제 그런 어떤 이게 저희가 어떤 한 시기에 지녔던 가치관들을 쭉 끌고 가는 그 개인의 내재적인 가치관과 그다음에 나이가 들다 보면 사람 생각이 좀 많이 바뀌잖아요.
네. 변하죠.
뭐 이제 자산이나 소득 뭐 이런 직업상의 변화나 이런 또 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면서 이걸 이제 aging 효과라고 하는데 나이가 들다 보면 좀 더 안정적인 걸 추구하는 또 그런 기대 심리들도 강해지는 그룹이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근데 이러다 보니까 결국 이제 386이 중심이 된 50대가 만약에 여기서 결국은 그래도 이제 진보적 가치가 더 중요하다라는 판단들을 하고 그렇게 투표를 한다라고 하면 사실 이번 선거도 지난 총선보다 오히려 더, 왜냐하면 호남 지역이 또 있기 때문에 민주당한테는 굉장히 유리한 선거 국면이 될 것이고요.
예. 네.
이제 그게 아니라 좀 더 이게 50대가 상당히 표 갈림이 심해지고 만약에 현재 진보가 보이는 모습들이 진짜 진보냐라는 어떤 비판 여론들이 만약 굉장히 상당 부분 있다라고 하면은 이게 선거 지역 개별 지역의 판세에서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50대가 인구 구성비에서 많다라는 것이 아니라 50대가 과연 어떤 쪽의 생각들을 좀 더 주류가 할 것이냐라는 부분을 좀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갤럽 조사에서는 점점 더불어민주당 쪽이 지지율이 높은 걸로 나오네요.
그건 이제 전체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이 높다 보니까 그런 거고요.
50대가. 아, 그런 영향이 있군요. 예.
예, 그런 요소를 빼고 나면 그전에는 50대가 대략 어떤 균형점이었었어요.
네.
근데 이 세대 투표가 처음 나타난 게 제 기억에는 2002년 대통령 선거였을
네.
그렇죠.
겁니다. 그때 노무현, 이회창에서 2030은 노무현을 찍었고, 뭐 5060 여기는 이회창을 찍었고, 40대가 가운데쯤이었던 것 같고요.
노무현 선거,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때는 40대가 분기점이라고 불리는 세대였습니다.
예, 가운데 분기점이었죠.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 벌써 20년 전 얘기니까요. 이제 그분들이 나이를 쭉 먹었기 때문에.
그분들은 지금 60대네요. <laughs>
근데 이제 거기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보수화되는 경향이 있으니까 지금은 대략 한 50대 한 초중반 정도가 분기점이 아니냐 이제 이렇게 보는 거고요.
네.
아무튼 50대가 유권자가 많은데 지금 소장님 말씀대로 이게 50대 자체가 무슨 뭐 세대투표 효과가 나타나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 다른 이슈, 뭐 좀 더 진보적인 것, 보수적인 것, 이념적인 또는 뭐 코로나 이슈에 대한 어떤 정부의 대처가 잘 했느냐 못했느냐 이런 걸 가지고 비교적 합리적인 판단을 50대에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
네. 네.
실제로 선거 여론조사가 아니라 다른 이제 사회적인 이슈들, 뭐 남북 문제를 포함해서 이런 여러 가지 우리가 어떤 이제 가치관의 분화를 좀 볼 수 있는 설문조사들 결과를 볼 때 50대가 오히려 과거와는 다르게 60, 70대랑 동화되는 게 아니라 30, 40과 훨씬 더 가까운, 그러니까 거리로 우리가 만약에 지도상에 표시를 해본다면 50대가 그럼 3040과 6070의 중간지대보다는 훨씬 더 3040 쪽에 기울어져 있는 것들을 많이 목격을 하거든요.
네. 아.
결국 이제 이런 부분들이 현재 그 보수가 뭐 여러 가지 정당지도 여론조사상에서 그 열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50대가 어느 쪽에 기울어져 있냐라는 거죠.
그렇군요.
물론 이제 전체 인구 비율로 봤을 때 60대 이상 인구 비율이 굉장히 많아진 건 사실이지만 여론조사상에서 이제 50대가 만약에 뭐 진보적인 색채를 같이 한다, 그쪽 노선에 동의하는 비율이 많아졌을 때는 보수 입장에서는 이게 운동장의 중간점이 옮겨가는 거죠.
네. 그렇죠. 자, 꼼수의 맞수까지 거대 양당이 한바탕 난리를 피웠죠. 비례대표 47석. 이게 어떻게 될 건지도 좀 궁금한데요. 지금까지 나온 여론조사를 토대로 분석을 하면 어느 정당이 더 많이 차지하는 걸로 전망이 되나요?
지금 최근 조사들을 봤을 때는 이제 개별 그 비례 후보들을 낸 정당을 봤을 때는 이제 미래한국당이 일단은 숫자로는 가장 많을 것이다. 뭐 그 큰 차이는 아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더불어시민당이 이제 두 번째로 보여지는데, 그리고 오히려 지금 관심을 받는 게 열린민주당이 몇 석을 가져갈 것이냐와 정의당이 과연 선거 초반에 어떤 이런 그 저점 수세 국면을 뚫고 좀 솟아나는지, 이 문제가 유권자들, 특히 이제 뭐 이미 보수 정당을 지지하겠다라고 이제 선택한 분들한테는 고민사항이 아니겠지만 진보적인 어떤 가치를 좋아하는 유권자들한테는 과연 이제 더불어시민당과 열린민주당과 정의당이 이게 이 선택지가 지금 굉장히 많은 거예요.
열린민주죠. 네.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한 고민들이 아마 어떤 이제 뭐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제 뭐 더불어시민당이 우리와 뭐 연결된 정당이다라고 공식적으로 계속 주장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권자들 눈에는 사실은 범진보로 보면 세 개 당이 비슷한 계열이고 좁혀봐도 두 개 정당은 같은 그룹으로 보여지는 거죠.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이게 뭐 열린민주당이 얼마나 그 상승세를 가져가느냐가 더불어시민당의 어떤 몫하고 이게 서로 상쇄 비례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아직은 완결되지 않은 상태로 보입니다.
현실적으로 이 비례의석 배분에 참여할 수 있는 커트라인은 3%입니다. 이게 그 간단한 숫자가 아니에요. <laughs>
네.
뭐 숫자로는 대략 투표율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65만 표 내외 이상은
3%. 예, 그렇습니다. 예, 엄청난
65만 표.
받아야 3%를 넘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득표를 해야 예, 비례의석 배분에 참여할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민생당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국민의당까지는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민생당도 사실은 이제 지지율 세력으로 보면 굉장히 좀 아슬아슬해 보이는데 투표용지 맨 윗칸에 있거든요. 아마 이제 그런 어떤 이게 지금
아. 그런 운도 있네요.
그런 효과는 좀 있는 것 같고요. 또 이제 열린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12번이죠.
네. 민주요. 12번. 2번.
그래서 너무 아래쪽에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또 투표용지가 너무 길기 때문에 좀 손해를 보지 않을까. 이제 그런 요소도 좀 작용을 할 가능성이 있고요. 아무튼 열린민주당에서 더불어시민당보다 더 의석을 많이 얻을 것 같지는 않아요. 물론 이제 그쪽에서 자꾸 의석이 늘어날수록 더불어시민당에서는 좀 초조해지거든요.
네. 그렇죠.
뭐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십몇 번, 뭐 제가 번을 정확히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만 오늘도 굉장히 좀 초조해서 저한테 물어보고 하시던데 뭐 이제 하늘의 뜻에 맡겨야죠.
깎아먹을 텐데. <laughs> 그렇군요.
그런데
네.
좀 이건 선거 이후가 아마 좀 더 중요할 겁니다. 이 열린민주당하고 지금 자꾸 거리두기를 하지만 선거 이후에 이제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 이런 게 다음 대선 구도하고도 좀 관련이 있거든요.
네. 쭉 말씀 나누니까 선거 결과가 굉장히 기다려지네요. 이상일 소장님이 오늘 여론조사 전문가로 나오셨는데 모신 김에 마지막 질문입니다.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통합당 김종인 선대위원장이 오늘 아침에 라디오에 출연을 하셨어요. 거기 나와서 선거 여론조사는 틀린다. 그래서 나는 선거 여론조사 안 본다 이랬거든요. 이번에도 여론조사가 선거 결과 원래 맞춘 적이 별로 없다고는 하는데 어떨 걸로 보시나요? 여론조사와 선거 결과.
기본적으로 원래 여론조사는 사실 이제 투표자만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 선거 결과 여론조사가 딱 맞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판세를 읽는 게 여론조사 보니까 근데 이제 그 여론조사가 정확하냐 아니냐 논쟁이 항상 있는데요.
네.
김종인 이제 위원장의 그 이야기는 사실 뭐 정치적인 메시지, 지금 이제 여러 언론에서 그 보도하고 있는 지역구별 여론조사들 결과가 전체적으로 이제 통합당이 좀 불리한 적이 많다 보니까 뭐 그런 것은 이제 위축되지 않겠다라는 어떤 의지의 표현이라고 보여집니다만, 근데 실질적으로 저희 여론조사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한 가지 좀 굉장히 궁금해하는, 이제 선거가 끝나야 알 수 있겠습니다만, 뭐냐면 이게 방법론적인 차이가 가져오는 이제 오차와 그다음에 소위 말하는 이제 여당 편향, 그다음에 야당이 위축되는 심리적인 어떤 편향이 가져오는 문제가 두 가지가 이번에 드러날 것 같은데, 문제는 2016년에는 전부 다 이제 유선 전화번호들을 갖고 한 조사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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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게 그 당시에 이제 여당인 새누리당을 과대 표집하고 이제 진보가 그때 당시에 뭐 계파 분열, 탈당 분당 이런 사태로 좀 위축되면서 심리적 위축이 결합되면서 여론조사가 새누리당이 편향됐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제 가상번호라고 부르는 이제 휴대전화 번호들을 주로 사용해서 거의 다 조사를 합니다.
네, 예. 그렇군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보수가 뭐 탄핵 이후에 보수에 대해서 좀 부끄러워하거나 그렇게 적극적으로 지지하지 않는 분들이 같이 있는데, 이런 방법론적인 차이, 이번에도 그러면 만약에 이게 심리적인 문제만 있다 그러면 여당 편향이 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론조사 결과와는 다르게 좀 더 접전지가 많거나 통합당이 좀 뭐 우위를 보일 수 있는 게 많아질 수 있는 것이고, 조사 방법의 개선으로 해서 만약 정확도가 높아진 것이 더 크다라고 하면 사실 여론조사 결과가 선거 결과가 굉장히 많이 맞을 수도 있는 거죠.
네.
이 부분들이 저희도 궁금한데 결국 이제 개표를 해봐야 알 수 있는 어떤 그 답안지가 아닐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번이 처음으로 어찌 보면 휴대전화 조사가 더 많이 늘었다는 말씀이시죠?
예, 총선에서 아닙니다. 지난 총선에서는 가상번호를 가지고 지역구 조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제도가 그렇게 미비됐기 때문에 전부 다 유선 전화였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번 총선에서 이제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좀 조사를 하고 있는 거죠.
아, 기대되네요.
안심번호 여론조사가 얼마나
예.
예, 예.
정확한지 이번 총선 결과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인 거죠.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안심번호로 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게 이제 굉장히 정확도가 높아지는 건 사실인데요.
가상번호로.
어쨌든 여론조사 가지고 총선 국회의원 총선거 예측은 그동안 아주 참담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한번 성공할 수 있을지 굉장히 좀 재미있는 포인트입니다.
그렇네요. 그렇군요.